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부천 역곡에서 사업하고 있는 스타 다이아몬드 디렉터 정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역곡센터에서 열심히 사업하고 있는 비상그룹 소속 윤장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도 역곡센터에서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비상그룹의 다이아몬드 디렉터 이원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나 비상그룹 말 안 해.
여긴 다이아몬드 디렉터 얘기 안 했어요. <laughs>
세 분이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친구 사이죠. 오래된 친구 사이인데 이제 먼저 이렇게 두 분이 친구였고 이제 동네 친구죠.
네.
이제
그럼 두 분은 언제부터 동네 친구셨던 거예요?
저희는
초등학교 때부터.
아,
네.
초등학교 2학년, 2학년 그리고 이제 3학년 때 저희 교회에 전도가 돼서 왔어요.
초등학교 2학년? 네.
제가 다니던 교회에 전도가 돼서 축구하러 이제 와서 저는 3학년 때부터 이제 알게 됐죠.
맛있는 거 사준다고 그래서 갔어요. 네.
축구 한번 하러 갔다가 계속 다니게 됐어요.
<laughs>
<laughs>
벌써 저는 10살이었으니까 그때가 25년, 26년째 보고 있습니다.
세 분이서 그럼 26년째 지금 친구 관계이신 거죠?
그렇게 됐네요.
예, 그렇죠. 너무 오래 봤죠.
25년 지기 친구들 3명이 앤알커뮤니케이션 사업을 같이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누가 제일 먼저 사업을 시작을 하신 거죠?
그건 제가 먼저 만났어요.
그러면 정준 사장님께서는 사업을 처음에 시작하신 계기가,
제가 이제 이 사업을 처음 만날 때는 이제 군대에 이제 말년휴가 나왔을 때고요. 이제 지금 역곡센터장님이신 이제 이은현 스폰서님, 그 당시엔 그 누나가 저한테 맛있는 거 사준다고 그래서 만났다가 저희 사업의 정보 전달을 처음에 한번 했어요. 그래서 BTS도 이제 따라가고, 그런데 저는 이제 학교 복학을 해야 됐기 때문에 전혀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솔직히.
중요했던 건 또 그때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당장 사업이 이게 눈에 들어오지 않았죠.
근데 제가 이 사업이 들어온 계기가 여자친구한테 차였습니다.
그게 중요했던 거예요. 루킹존이 한 번에 온 거죠. 공허하고. 네.
그래서 만날 사람도 없고, 그래서 여기나 가볼까 하다 그때 전업해서 지금까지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아는 누나로부터 정보 전달을 받으셨고, 처음에는 좀 망설이시다가 여자친구한테 차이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셨는데, 그렇다고 여자친구한테 차였다고 사업을 시작하진 않거든요.
네.
어떤 부분에 좀 비전을 제일 느끼시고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된 동기가 있으신지.
저는 사실 그 통신으로 이제 비전을 보고 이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저는 이제 알바를 사실 많이 안 해봤지만 이 밖에 사회에서는 서로 막 이렇게 막 욕하고 헐뜯고 뭐 서로 막 깔아내리고 막 이런 문화가 많이 좀 새겨져 있는데 여기 오니까 저를 너무 막 칭찬해주고 막 용기를 북돋아주니까 하기 싫은 것도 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칭찬과 어떤 그런 격려에 그냥 저도 모르게 이끌려서 이 사업을 하게 된 거예요. 처음에 사실 통신 비전인 네트워크 비전 전혀 몰랐어요. 근데 이제 누가 날 잘해주니까 맛있는 거 사주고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먹는 거 약해요.
솔직히. 네.
저도 그랬죠.
<laughs>
그럼 정준 사장님께서 그렇게 사업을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정보 전달을 받으신 친구분이,
예.
접니다. 처음에 이렇게 정보 전달을 해주셔가지고 별로 와닿지 않았어요. 친구가 무슨 사업을 나한테 전달하냐. 그때 당시 제가 또 쓰리잡 하고 있었다 보니까 돈을 많이 또 벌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우리 정준 스폰서님이 돈이 많이 안 돼 보였었어요. <laughs> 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었죠.
그쵸. 그때는 몰랐으니까.
네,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전달을 하셨던 거라.
그래서 와이셔츠 내가 사줄 테니까 따라와라 해가지고 와이셔츠도 사드리고
그 레노만 거 사줬어요.
그러다가 두 번, 세 번 와보다 보니까 이거라면 내가 쓰리잡 할 필요가 없이 이 일을 집중으로 해가지고 사업하면은 큰 나의 또 미래의 비전, 목표들, 꿈들을 이룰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 윤장원 사장님께서 정보를 이제 그 다음에 전달을 받으셨고, 맨 마지막에 이원형 사장님이 정보 전달 받으신 건데, 그럼 두 분 중에 누가 함께 사업하자고 정보를 주신 거예요?
제가 저는 후에 알았지만 이제 합동작전이 시작됐던 거죠. 이 사업에 대한 정보를 전달받기 전부터 안 그러던 친구가 맥주 한잔 하자고 하고 평상시에 이제 뭐 힘내라고 문자도 보내주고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진지한 얘기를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웃고 떠들던 친구가 진지한 얘기를 하고 이제 그런 FRM 과정이 저도 모르는 사이에 들어왔고, 사실 초대라고 하는 건 합동으로 저도 뭐 저녁 먹자고 해서 왔어요. <laughs> 저도 이제 저녁 먹고 친구들 오랜만에 보려고 학교 다니면서 바빴기 때문에 저녁 먹으러 왔다가 강의를 이제 두 타임을 센터에서 듣고 그 주에 바로 BTS를 거의 끌려갔죠. 그 당시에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DVD방에 찾아왔어요. 아, 제가 아르바이트 했던 곳이 DVD방이었어요. 혼자 이제 매장을 보고 있는데 밤에 찾아왔어요. 그래서 아침까지 밤을 같이 새고 저를 그대로 목욕탕 가가지고 사우나랑 목욕을 시킨 다음에 바로 행사장 버스를 태워가지고 BTS를 바로 그 주에 갔죠. 첫 초대가 수요일, 그 주 주말에 BTS.
반팔 반바지 입고.
네, 그쵸. 반팔 반바지에 해병대 머리하고 왔어요.
7월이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이제 뷰테에서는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 오면서 이제 사업을 이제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정준 사장님께서 친구한테 정보를 처음 전달을 하신 건데 왜 하필이면 친구를 선택을 하셨나요?
예. 평소에 뭐 친구들이랑 원래 축구하고 뭐 이런 것도 좋아하고 가끔 뭐 동대문이나 뭐 이런 데 옷도 사러 같이 가고 뭐 그러면서 그냥 같이 있는 게 그냥 좋아서 사실 뭐 20살 넘으면은 친구들끼리 많이 못 만나잖아요. 다 자기 일 바쁘니까. 근데 이 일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 일이라면 친구들하고 계속 만나는데 뭔가 일도 같이 해서 뭐 돈도 벌고 이런 생각이 딱 들었던 거예요. 근데 또 아무 친구한테나 정보 주면 안 되니까 좀 똘똘한 친구 한 놈 누굴까 고민하다가 역시 또 우리
접니다.
굉장히 성실한 친구였기 때문에 이 성실한 친구한테 먼저 정보를 주자. 윤장원 사장님께 정보를 처음 줬습니다.
그 다음은 정준 사장님이랑 윤장원 사장님이랑 함께 합동작전으로 이원형 사장님한테 정보를 주신 건데, 윤장원 사장님 입장에서는 거기에 동의를 했기 때문에 함께 작전을 펼치신 거잖아요.
네.
왜 하필이면 이원형이라는 친구였나요?
잘 들어야겠다.
이원형이라는 친구가 진지함도 있고 머리도 좋고 그리고 뭔가 계획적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잘 짜고 우리 사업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꼭 정보를 주고 싶은 친구 중에 한 명이었어서 그때 또 합동 작전으로 이렇게 했는데 또 그게 또 잘 돼서 사업적으로 또 컨택도 되고 지금까지 또 이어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원형 사장님은 뭘 하고 계셨어요?
이제 저 대학생이었고요. 그 학점 관리를 군대 가기 전에 잘 못해서 진짜 열심히 공부만 하면서 대학교를 다니는데 막막하게만 다녔죠. 그래서 미국에 계신 아버지 친구분한테 이제 도피 유학을 나도 갈까? 아니면 자리를 잡아야 되나? 고민을 하면서 공부만 열심히 하고 있었고, 대학생이다 보니까 돈이 없으니까 야간에 주말마다 학교 끝나고 야간 DVD방 알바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두 분의 합동작전이 너무 잘 먹혔던 게, 만약에 우리 정준 스폰서님만 사업을 해서 전달했으면 저 안 했을 거예요. 아까 말씀했듯이 알바도 안 해, 곱게 자라고 고생도 안 해봤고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이제 시작한 일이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준이가 왜 나랑 같이 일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그렇게 진지하게 보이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가장 먼저 정보를 우리 윤장원 스폰서한테 전달했던 게 정말 유효했어요. 왜 장원이가 준이랑 같이 일을 할까? 이 성실하고 아르바이트 열심히 하고. 그래서 이제 저희 부모님들은 저뿐만 아니라 저희 또래 친구들이 다 준이 만나러 간다 이렇게 얘기할 때와 장원이 만나러 간다 할 때와 또 달라요, 분위기가. 조심히 놀다 와 이러시는 경우가 있고, 그래 잘 놀다 와 이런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누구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정준 스폰서님만 있었으면은 고개를 좀 갸우뚱했을 수 있는데 거기에 장원이가 있다니, 그런 좀 알아볼 만한 가치가 있겠다. 그게 좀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윤장원 사장님은 뭘 하고 계셨어요?
저는 그때 당시에 증권 주식 관련된 그 일을 하고 있었고, 이제 저녁에는 또 YBM 학원에서 또 일하고 있었고, 일요일에는 축구교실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윤장원 사장님 그때 당시 굉장히 열심히 하셨네요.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이원형 사장님이 그 부분을 좀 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친구한테 정보 전달을 어쨌든 하신 거잖아요.
네네네.
처음에 정준 사장님이 먼저 하시고 둘이서 같이 하시고, 친구한테 정보 전달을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어떤 점이 좀 제일 어려웠나요?
우선 제가 평소에 하던 행실이 있다 보니까 과연 이 친구들이 날 믿을까? 이런 의문에 빠졌죠. 처음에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막 미팅하고 이제 어떤 친구에게 정말 이 소중한 정보를 줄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 제일 걱정됐던 건 방금 말씀드린 거예요. 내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왜냐면 그동안 내가 진짜 일도 안 해보고 사회 경험도 없고 뭐 모르는 아이였기 때문에 친구들이 저를 믿게끔 하는 게 이제 가장 힘들었죠. 근데 다행인 건 이 사업과 아이템이 너무 좋다 보니까 다행히 친구들이 저를 믿지 않고 회사와 아이템을 믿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은 함께하지만 아무튼 함께해서 좋습니다.
윤장원 사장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이제 말수가 그렇게 막 많고, 그렇게 적극적인 편이 또 못 되다 보니까 혼자서 이렇게 또 전달하기는 힘들었었는데, 그걸 이제 저와 정반대인 성격을 가진 이제 정준 선생님과 이렇게 또 함께 하다 보니까 저의 단점을 보완해서 또 정보 전달을 할 수 있게 돼서 친구가 이렇게 나오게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러면 윤장원 사장님은 정보 전달을 받고 아, 이 사업 해봐야겠다 라고 결단하게 된 계기가 어떤 게 있었나요?
제가 굉장히 내성적이다 보니까 아, 이거 비전이 있다, 아이템이 너무 괜찮다, 이거보다도 계속 와봐라, 계속 와봐라. 제가 주식할 때 2시에서 3시까지 굉장히 바쁜데 계속 그때 연락이 오더라고요. 정준이라는 이름이 뜨면서. 근데 맨날 안 받다가 가끔 카톡 하다가 갑자기 받아주면 한 번만 들어봐, 한 번만 들어봐, 이걸 계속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들어보고 또 들어보고 하다 보니까 이거라면 좀 괜찮겠다는 생각도 있었는데 여기에 오니까 사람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같이 일하시는 분들 만나고 봤을 때 아, 저분도 되게 괜찮다, 사람이 뭐 이상하지 않네, <laughs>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점점 점점 이곳에 젖어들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원형 사장님은 어떠셨어요? 어떤 계기로 좀 사업을 해봐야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가 셋이 다 성격이 너무 달라요. 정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정말 밝고 긍정적인 I형의 성격이라면 윤장원 선생님은 내성적이고 말수가 없는 그런 성격인데, 저는 그 중간에서 좀 나름대로 좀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나름 분석적이고. 근데 이제 제가 처음 초대됐었던 날에 되게 장시간 있었거든요. 저녁 7시에 저녁 먹자고 해서 갔는데 그날의 저녁 그 행사가 10시 반에 끝났어요. 저녁도 못 먹고 기다렸는데 그 기억나는 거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고 그때 저를 help해 주셨던 요 두 분의 스폰서님이죠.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멋지고 스마트한 20대 팀을 만들고 싶다. 근데 이제 제가 그때 문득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멋지고는 괜찮아. 근데 이 스마트는 내가 맡아야겠다. 내가 없으면 스마트가 안 되겠다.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됐던 거고, 내가 필요하다라는 존재라는 게 되게 어필이 됐고, 이게 중요한 게 또 이 명수 싸움도 중요해요. 저는 혼자고 여긴 여러 명이잖아. 2명 이상이니까 진짜 끈질기게 후속 조치하더라고요. 꿈 얘기 진짜 많이 하고, 볼 때마다 꿈 얘기하고, 볼 때마다 사업할 거지 얘기하고 이러니까 저도 이렇게 모자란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자꾸 이제 마음이 이제 가게 된 거고. 결정적이었던 건 우리가 같이 요 꿈을 이뤄보자 라고 미래를 같이 세팅하게 딱 했던 게 좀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제 세 분이서 사업을 함께 시작을 하게 됐는데, 사업 진행을 하면서 친구 셋이서 하니까 좋은 점도 있긴 있을 거예요, 분명히. 반대로 어려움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 어려움은 어떤 게 있었는지, 또 그걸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어려운 거라.
너무 많은데?
네.
<laughs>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잘 알아서 서로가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이런 적도 있었어요. 그 화장실에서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냄새만 맡아도 누군지 알아요. 네, 그 정도로 너무 서로 잘 알아서 제가 볼 땐 그랬어요. 가끔씩은 서로 이제 속 얘기도 탁 하고 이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도 얘기를 막 나누고 하면 그래도 좀 길이 보일 수 있는데 서로 너무 잘 알고 하다 보니까 서로 너무 배려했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저희가 100% 소통이 안 됐던 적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느끼겠지. 뭐 아니면 요럴 때 힘들어 하겠지. 저희 머리 각자로만 생각을 하고 100% 이제 터놓지 않았던 기간이 꽤 오래 있어요. 그게 제일 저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소통의 문제.
네.
나도 그렇게 느끼.
그걸 극복을 어쨌든 하셨을 거잖아요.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아직 극복이 안 되고 계신가요?
<laughs> 저희가 사실
아니, 사실 그 이원형 사장님이 좀 이렇게 가끔 이렇게 막 푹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빡 나갈 때가 있어요. 예, 예, 급발진, 급발진.
급발진할 때가 있어요. 네.
급발진 하면서 그때 소통을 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원형 사장님이 급발진 하는 날은 소통의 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정기적으로 급발진을 하려고 잘 쌓아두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쌓이기 전에 적당히 이렇게 소통을 좀 중간에서 두 분이 완전 정반대고 이제 중간에 끼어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성향상 그래서 말 좀 해라, 말 좀 줄여라, <laughs> 뭐 표현 좀 해라, 그만 적당히 해라, 뭐 이렇게 중간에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하면 또 두 분이 제가 그렇게 급발진을 하면 받아줘요. 그러지 마라 이렇게 내치면 저도 못하는데 이렇게 하면 아 이참에 나도 생각했던 거 얘기해야겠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하니까 좀 한 달에 한 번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너무 분기당 하나씩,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서.
곱창 먹으면서 하시죠.
<laughs> 그 시장 곱창 맛있습니다.
네.
역곡 북부시장. 네.
거기 맛있죠.
그럼 세 분 중에서 어쨌든 정준 사장님이 최고 스폰서잖아요.
네네.
네, 최고 스폰서 입장에서 친구 둘을 파트너로 모시고 사업을 하는데 뭐가 제일 어려우셨어요?
어찌됐건 저희가 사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사업이란 뭐 우리가 다 돈을 벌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이제 다 대학생이었다가 다 자퇴하고 학교를 그만두고 이 사업을 했단 말이에요. 그 학교를 그만둔 거에 대한 어떤 결과치를 뭔가 같이 만들어 가야 되는데, 제가 이제 완벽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이 친구 둘을 어떻게 성공을 시킬까, 이런 거는 솔직히 제 힘, 혼자의 힘으로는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저도 스폰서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지만, 지금도 제가 표현을 그렇게 많이 잘 못하고, 말은 많지만 이 표현하는 건 다르거든요. 예, 말 많은 거랑 표현하는 거랑.
쓸데없는 말이 많은 거죠.
이 알짜배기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런 표현을 제가 좀 잘 못해요, 은근히.
<laughs>
근데 이제 속마음은 정말 항상 제일 걱정됐던 부분이 이제 돈 많이 벌어서 이게 시간과 경제적 자유 얻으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과연 내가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걱정, 그게 제일 걱정이었던 거죠. 근데 지금은 워낙 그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고 탄탄한 이 비상그룹에서 지금 잘 배우고 스폰서님들 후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희 셋이 뭔가 잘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운이 올해 확 들었습니다.
그러면 라인상으로 봤을 때 막내인 이원형 사장님.
생일도 막내예요.
<laughs> 그리고 가장 최고 스폰서인 정준 사장님 두 분 얘기 들어봤는데 중간에 끼어 계신 윤장원 사장님은
아, 그쵸. 생일도 막내.
코 빨개졌어.
네, 이 중간 입장으로서 진행하는데 친구들과 사업하는데 아 이런 거 힘들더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서로 너무 많이 알다 보니까 오면은 무슨 말 할지 알겠더라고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네, 알겠습니다. 예스맨 하는 게 좀 힘들었었는데 뭔가 시스템적으로 제가 코딩이 더 되고 하면서 그런 것들이 점차 점차 쉬워지지 않았나, 그러면서 사업도 잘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세 분이서 어쨌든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계신데 함께 이루고 싶은 미래 그런 거 좀 그려보셨을 것 같아요. 말씀 좀 해주시죠. 누가 먼저?
이거는 거의 같은 생각을 또 갖고 있어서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그럼 제가 진짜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틀리면 어떡해?
잠깐만.
<laughs> 틀리면 어떡해?
혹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거지?
<laughs>
자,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같이 살기.
타운.
모여 살기.
자, 잠깐만요. 하나, 둘, 셋.
같이 모여 살기.
타운.
자, 일단 이원형 사장님 뭐라고 하셨어요?
근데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전 타운이라고 했어요.
아, 타운.
네, 그러니까 같은 타운.
아, 야, 윤장원 사장님은?
저는 문장으로 말할 줄 몰랐네.
저는 <laughs> 모여 살기.
아, 모여 살기. 정준 사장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저는 같이 살기.
아, 같이 살기.
<laughs> 그러니까 타운에 모여서
아, 결국,
그래서 같이 살기.
같이 살기. 예,
아, 다 같은 얘기였네요.
네.
예, 그쵸.
근데 지금 25년 동안 같이 붙어서 학창시절도 보냈고 사업도 같이 하고 계신데 앞으로도 같이 있고 싶으세요?
아, 울타리는 쳐야죠. <laughs> 집마다 울타리는 쳐야죠.
프라이버시는 존재하되, 근데 이제 저가 초대됐을 때 같이 그때 제시했던 20대 중반 때의 꿈은 같이 우리 월드컵 보러 가자였거든요.
네.
근데 그게 전제가 총각이었어요. 그 전제는 총각 때 우리끼리. 이제 본의 아니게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아무튼 저희가 저희 둘은 이제 어떻게 가정을 이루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월드컵보다 <laughs> 혼자 다녀오신 다음에 저희 한 가까이에 살면 축구도 같이 모여서도 보고, 또 저희 고기 구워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혼자 갈게요.
그런 것도 하고, 그리고 또 저희가 고기를 엄청 잘 구우셔가지고, 네, 고기장인이라고 불리거든요.
장인이에요. 그래서 윤장원이에요.
고기 구울 땐 윤장원 스폰서님 집에서도 같이 구워 먹고 그런 걸 꿈꾸고 있는 거죠.
이세들도 모여서 같이 놀고.
네, 그렇죠.
정준 사장님은 같이 모여서 그렇게 살면서 해보고 싶은 거 꼭 있으세요?
저는 같이 모여서 하고 싶은 게, 제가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 갖고 싶은 건 되게 많은데 하고 싶은 거는 그냥 남들 하는 거 다 그냥 같이 하면 하고 싶은, 그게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말한 것들이 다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뭘 하든 즐겁습니다, 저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같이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시네요.
네, 그냥 같이만 있어도.
한 분 한 분한테 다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에요. 이 사업을 고민하는 분들께 먼저 이원형 사장님.
물론 해보지 않은 일을 시작하는 건 두렵죠. 근데 이제 제가 해보고 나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일단은 한 발짝을 내딛고 나면 저희가 투자하는 게 크지 않잖아요. 금전적인 투자라든가 아니면 뭐 엄청나게 나의 시간과 노력을 많이 쓰여야만 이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간만 보시는 분들은 그 두려움을 극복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한번 두 발을 훅 담그고 해본 다음에 아니어도 그만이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한번 두 발을 담궈 보면 사람이란 게 생각보다 괜찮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요거를 한번 느껴보시고, 이거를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두려움을 이제 나눠서 가질 수 있거든요. 스폰서님들과 함께, 먼저 사업을 하신 선배분들하고 함께. 그래서 저는 일단 두 발을 잠깐이라도 훅 담가서 한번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방법을 고민해 보시면 아무것도 안 하고 고민하는 것보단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윤장원 사장님께 같은 질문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리스크 너무 지지 마시고 딴 데 하면 개고생입니다. 저희 회사 앤알커뮤니케이션, NRC인데 no risk company, 리스크 없는 저희 회사에서 한번 3개월만 집중 한번 딱 해보신다면 미래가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정준 사장님께도 같은 질문 드리겠습니다.
뭐 사실 뭐 빌 게이츠나 뭐 세계 많은 갑부들이 100조가 있고 1000조가 있고 그게 사실 나랑 상관이 없는 일이잖아요. 단지 우리가 이제 원하는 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좋아하는 곳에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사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사업을 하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일로 내가 좀만 노력해서 만들어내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가치를 가져다주는 일이라고 제가 확신을 합니다. 최근에 저는 또 그렇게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평생 가면서 뭐 친구 3명이 남으면은 뭐 성공한 인생이라고 했잖아요. 저는 이미 친구들은 물론이고 더 많은 친구들을 여기서 많이 만나서 저는 여기서 좀 더 크게 성공한다면 진짜 성공한 인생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정한 친구를 만들고 싶다면 한번 도전하세요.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질문이라기보다는요, 이 인터뷰를 통해서 하고 싶었던 말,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도 나는 그대들과 계속 얼굴 보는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파트너 사장님과 스폰서님, 그룹장님 모든 분들께. 네, 그래서 제가 그냥 그대들과라고 표현을 했는데 죄송합니다. 아무튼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분들하고 저는 끝까지 진짜 낙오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 함께 하고 싶습니다. 그냥 그게 제가 하고 싶은 말 중에 하나. 그냥 평생 함께 하고 싶습니다.
잘하셨어요? <laughs> 일단 저는 스폰서님들이 있음에 감사함을 좀 많이 느껴서 평생 그 스폰서님들하고 또 함께 사업하고 나중에는 정말 자유인이 돼서 같이 또 즐기고 싶고 한 분도 빠짐없이 같이 또 그렇게 재밌게 살고 싶고 또 파트너사님들하고도 스폰서님들, 파트너사님들 이렇게 스피치나 이런 거 할 때 이름을 얘기하거나 하면은 약간 눈시울이 좀 붉어지는데 그분들과 함께 꼭 성공하고 싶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저도 할 말이 비슷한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은영 스폰서.
일단은 이제 당연히 저희 스폰서님들과 저 파트너사님들, 특히나 또 역곡센터님, 이윤현 센터님 포함해서 당연히 오랫동안 평생 즐겁게 행복을 누리면서 같이 있어야죠. 근데 이제 두 분이 또 그 말씀 해주셨으니까 저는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아까 말씀드렸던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네트워크 마케팅이나 아니면 NRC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게 모니터로만 보시지 마시고 저희 직접 한번 찾아오셔서 두 눈으로 이 사업도 확인도 하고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인가 한번 눈으로 보고 해서 이 사업에 많이 이제 좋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이 마지막 부분까지 보셨다라면 분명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연락 주시고 메시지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하시면 제가 언제든 저희 앤알커뮤니케이션의 사업에 대해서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10년 뒤에 장원이에게 준이가 하고 싶은 말.
장원아, 너 살 많이 뺐구나. 10년 전보다 많이 홀쭉해졌어. 그때 88kg 막 빠졌다고 좋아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70대 중반이라니. 야, 몸 관리 너무 잘했어. 그 관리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우리 사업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어떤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만난 지가 벌써 35년이 됐구나. 진짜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고 서로 막 삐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믿고 끝까지 함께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 뭐 우리 사업을 쭉 할 거니까,
그때도 하고 있어요, 이 사업을.
그때는 이제 우리가 이제 좀 더 조직도 크게 돼서 놀러 다니겠죠.
<laughs>
예, 놀러 다니면서 이제 과거 왕년의 얘기도 좀 하면서 좀 이렇게 소주 한 잔도 하고 이제 운동도 같이 하고 이런 평생 친구이자 동료로서 평생 함께 했으면 좋겠다. 장원아, 고마워. 사랑해.
그래.
10년 뒤에 원형이에게 장원이가.
원영아, 너 살 많이 쪘더라. <laughs> 건강식품 많이 먹고 이제 우리 관리해야지. 영원히 함께 해야 되지 않냐. 노후 생활도 좋은 실버타운 들어가서 잘 지내야 되는데.
건강 잘 챙길게.
아무튼 10년 후에 원영이라 우리가 이렇게 길게 또 앞으로 죽을 때까지 평생 함께할 사람이고 그런 인연이라서 너무나 좋고 너무나 감사하고 이렇게 이어질 수 있음에 너무 좋은 것 같고, 우리가 평생 우리 이 사업을 선택했으니까 끝까지 또 이 사업을 하시는 파트너 선생님들 또 스폰서님들하고 함께 좋은 그런 걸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 원영아, 살 빼라. <laughs> 나처럼. <laughs>
10년 뒤에 준이에게 원영이가.
준아, 여전히 말이 많구나. 만약에 나는 정준 너가 없었으면 이 사업을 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 끈질긴 후속 조치. 그리고 이게 흔들릴 때도 불구하고 항상 이제 거목처럼, 거목이 아니라 등대처럼 센터에서 이제 불을 밝혀주는, 본인도 많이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이 사업을 내가 할 수 있었던 아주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해. 나도 너처럼 등대 같은 사업자가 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다. 이제 우리 45살이니까 그만 밝히고 불 좀 끄고 놀자. <laughs> 우리.
결혼해라.
빨리 결혼해라.
그때는 했겠지.
없을 수도 있어. 좋은 사람 빨리 50대기 전에 찾길 바래. 우리 애는 벌써 중학교 들어간다.
<laughs> 건강하자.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 사업이
궁금하시다면
비상그룹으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laughs>